김건희가 한동훈과 주고받은 문자에서 댓글팀을 언급하면서 김건희 게이트가 터졌다. 댓글팀 논란은 인터넷상에서의 여론조작 가능성을 시사한다. 이러한 행위가 민주주의 원칙과 공정한 여론 형성에 큰 위협이 될 수 있음은 자명하다. 불법 여론조작질은 한국 정치사에서 종종 발생했고, 그로 인해 조작을 주도한 정치 세력의 신뢰성과 도덕성에 큰 타격을 입혔다. 2012년 국가정보원이 대통령 선거 직전 민간인 여론조작팀 3,500명, 한 해 예산 30억을 조직적으로 운영하여 대선에 개입했고, 이명박 정부의 특수활동비를 활용해 정권에 도움이 될 만한 광범위한 여론조사를 한 것으로 확인됐다. 사상 초유의 국정원 여론조작질로 당시 원세훈 국정원장은 법적 처벌을 받았다. 2017년 드루킹이라는 필명으로 네이버의 시사블로그를 운영하던 김동원 씨가 19대 대선에서 민주당 후보를 당선시킬 목적으로 매크로 프로그램 킹크랩을 이용해 댓글 조작을 벌인 사건에서 당시 김경수 경남지사도 법적 처벌을 받았다. 이번에 김건희가 한동훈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에서 댓글팀을 언급한 사실이 드러나면서 자폭성 여론조작 의혹이 불거졌다. 미디어 오늘에 따르면 조선, 중앙, 동아일보에서는 사적 문자가 공개됐다는 점은 문제 삼으면서 댓글팀 문제를 다루지 않거나 당대표 후보자들의 말싸움 중심으로 보도하고 있다고 한다. 이들 언론들은 여론조작이라는 사안의 심각성을 애써 외면하거나 의도적으로 논점을 흐트려 여론조작의 중대성을 가리고 있다. 그러나 댓글팀의 존재와 활동은 민주주의 공론장을 왜곡시키는 중요한 사안이다. 김건희와 한동훈이 어떠한 형식의 댓글팀을 운영했는지, 공무원과 국가 예산을 활용한 공적 자원이 투입되었는지, 불법적 여론조작이 있었는지 명명백백 밝히려면 철저한 수사가 필요하다. 한겨레는 사설에서 댓글팀의 존재 여부와 비방행위 여부를 명확히 밝혀야 하며 대통령실과 여당의 합당한 조처가 없으면 국정조사나 특검수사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질 것이라고 경고했다. 이준석 개혁신당 의원은 MBC 라디오 인터뷰에서 댓글팀이라는 용어가 나왔다는 것 자체가 신기하다며 한동훈 위원장이 김 여사 측에서 댓글팀을 이용해 자기를 공격한다고 오해하는 것에 대해 김 여사가 부인하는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다. 그러나 이 의원은 더 세상이 밝아지면 얘기하겠다며 자세한 언급을 피했다. 뭔가 아는 게 있나 보다. 채널A는 김 여사가 한 후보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를 재구성해 공개했으며 김 여사는 댓글팀을 활용해 비방하는 일은 사실이 아니고 앞으로 그럴 일 없을 것이라고 밝혔다. 이에 대해 이준석 의원은 페이스북에 댓글팀 쫄릴 사람 있겠는데요 라는 짧은 소감을 남겼다. 또한 라디오 인터뷰에서 이 의원은 과거 다른 인사가 썼던 표현과 비슷한 뉘앙스를 느꼈다며 해당 인사에 대해선 면책 특권이 있을 때 얘기하겠다며 함구했다. 댓글팀 운영 여부에 대해선 확인을 회피하며 통상적인 대화에서 댓글팀이라는 단어가 등장하지 않는다. 이는 뭘 아는 사람들 간의 대화라고 답했다. 여론조작의 냄새가 난다. 한편 장예찬 전 국민의힘 최고위원은 한동훈이 법무부 장관 시절 여론조성팀이 운영되었고 한동훈 측근이 팀장 역할을 했다고 주장했다. 이 팀은 DC인사이드와 펨코 등 온라인 커뮤니티에 우호적인 게시글을 올려 여론을 조성하고 긍정적인 이미지를 전달하는 콘텐츠를 유포했다고 설명했다. 장예찬은 한동훈이 이 팀의 존재를 어느 정도 인지하고 있었는지 단언할 수는 없지만 최측근이 한동훈 장관에게 보고했다고 주장하면서 기록을 가지고 있다고 밝혔다. 장예찬은 한동훈 장관이 이준석과 싸워달라는 부탁을 했다고도 주장하며 텔레그램 메시지를 가지고 있다고 말했다. 법적 문제가 된다면 아이폰 비번을 깔 준비가 되어 있다고 덧붙였다. 여론조성팀의 규모는 크지 않았으며 외부 유튜버들에게 콘텐츠를 배포해 긍정적인 여론을 조성했다고 설명했다. 장예찬은 한동훈 캠프가 그의 주장을 부인하고 있지 않지만 만약 거짓말이라고 주장한다면 증거를 공개할 수밖에 없다고 했다. 한동훈이 법무부 장관 시절에 이러한 활동을 통해 정치인으로서의 대선 프로젝트팀을 운영했다고 생각한다고 밝혔다. 장예찬이 한동훈 저격수가 되었다. 국민의힘은 자중지란으로 곧 셔터 내릴 것 같다. 천하람 개혁신당 원내대표는 MBC 라디오 김종배의 시선집중에서 김건희와 한동훈 모두 댓글팀을 운영했을 가능성을 제기했다. 천하람은 장예찬 전 국민의힘 최고위원의 주장을 신뢰한다고 주장하며 장예찬은 언제든지 자료를 공개할 준비가 되어 있지만 한 후보 캠프에서는 법적 대응을 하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했다. 또한 김 여사가 대선 당시 유튜버 관리를 통해 여론을 조성했을 가능성을 언급했다. 하지만 공무원을 동원하거나 매크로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면 불법이라고 단정하기 어렵다고 보았다. 그러나 공직자가 된 이후에도 댓글팀이 운영되었다면 추가적인 문제가 될 수 있다고 덧붙였다. 한 후보와 경쟁하는 원희룡 후보 측도 한 후보 캠프가 관련 의혹에 대해 대응하지 않는 점을 비판했다. 그러나 한 후보 측은 댓글팀 의혹에 대해 사실무근이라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다. 잘들 싸우고 있다. 실제로 김건희와 한동훈이 댓글팀을 운영하여 여론전을 시도했다면 그 죄가 매우 엄중하다. 이에 조국 전 조국혁신당 대표는 9일 SNS를 통해 김건희 씨가 한동훈 씨에게 보낸 문자에서 생사를 가르는 여정을 겪어온 동지라고 언급했다며 김건희 씨가 정치의 적극적 주체임을 주장했다.
또한 김건희 씨가 V2가 아닌 V0로 불리는 이유를 설명하며 두 사람의 대화와 문자가 공개되면 윤석열 정권의 비사가 밝혀질 것이라고 덧붙였다. 박성준 민주당 원내수석부대표는 동지라는 용어가 정치적 의미로 사용되었으며 한동훈 후보가 김건희 여사의 방패막이로서 생사를 함께해온 정치적 동지로 해석된다고 말했다. 또한 장예찬 최고위원의 폭로가 신빙성이 높다고 주장하며 한동훈 당시 법무부 장관이 여론조성에 개입하고 사설 여론팀을 운영했다고 비판했다. 법무부 장관이 정치적 중립성을 지켜야 함에도 불구하고 여론을 조작했다면 심각한 문제라고 강조하며 자금 출처와 조직관리, 한동훈 장관과의 관계를 조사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만약 이러한 사실이 발견되었다면 탄핵 사유가 되었을 것이라고 덧붙였다. 진성준 민주당 정책위의장은 댓글팀 활용이 사실이라면 국정농단이라며 과거 이명박 정권의 댓글 공작과 다르지 않다고 비판했다. 민주당은 김 여사의 문자를 김건희 특검법 추진의 근거로 활용할 계획이다. 그렇다면 댓글 여론조작이 민주주의에 심각한 위협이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 첫째, 정확한 정보를 왜곡시킨다는 것이다. 여론조작을 통해 잘못된 정보나 왜곡된 사실이 퍼지게 되면 국민들이 올바른 판단을 내리기 어렵게 된다. 이는 민주주의의 근간인 자유로운 정보 접근과 표현의 자유를 침해한다. 둘째, 공정한 선거를 방해한다는 것이다. 여론조작은 특정 후보나 정당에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으며 이는 공정한 선거 과정을 방해한다. 이는 민주주의의 핵심인 공정하고 자유로운 선거를 위협한다. 셋째, 정치적 불신을 조장한다는 것이다. 여론조작이 드러나면 국민들은 정치 시스템과 공공기관에 대한 신뢰를 잃을 수 있다. 이는 민주주의 사회에서 필수적인 정치적 안정성과 사회적 신뢰를 약화시킨다. 넷째, 사회적 갈등을 증폭시킨다는 것이다. 댓글 조작을 통해 특정 집단이나 의견을 과장하거나 왜곡하면 사회적 갈등과 갈라치기가 심화될 수 있다. 이는 민주주의 사회에서의 사회적 통합과 화합을 심각히 저해한다. 따라서 이번 국민의힘 전당대회를 앞두고 불거진 한동훈과 김건희의 댓글팀 논란은 단지 정치적 해프닝이 아니라 우리 민주주의의 근간을 뒤흔드는 사건으로 국정조사를 통해서 사실 여부를 반드시 밝혀야 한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